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배울 단어는 바로 capture입니다. 이 단어 하나에 정말 많은 뜻이 숨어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차근차근 정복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이 한 단어가 도둑을 잡는다는 뜻도 되고, 사진을 찍는다는 뜻도 되고, 또 누군가의 관심을 확 끈다는 뜻까지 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오늘 수업이 끝나면 그 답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발음부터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Capture, capture. 한 번만 더요. Capture. 좋습니다. 이 단어는 동사로 쓰일 때 힘으로 무언가를 붙잡다 또는 이미지나 감정 같은 걸 기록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명사로는 그 붙잡는 행위, 즉 포획이나 기록 그 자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Capture라는 단어를 쉽게 이해하시려면 이 이미지를 머릿속에 딱 넣어두세요. 바로 반딧불이를 잡아서 유리병 안에 담는 모습이에요. 날아다니는 걸 붙잡아서 달아나지 못하게 내 통제 아래 두는 것. 이게 바로 캡처의 가장 기본적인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 기본 그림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의미는요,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무언가를 붙잡는 경우입니다. 예문을 저를 따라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The police, 경찰은 captured, 붙잡았다. The thief, 그 도둑을. 그쵸? 문장 전체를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읽어볼게요. The police captured the thief. 이렇게 사람이나 동물을 힘을 써서 붙잡을 때 쓸 수 있는 거죠.
다른 예문도 하나 더 볼까요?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The army, 그 군대는 captured, 점령했다. The city, 그 도시를. 문장 전체로 다시 한번. The army captured the city. 네, 이처럼 전쟁에서 적의 도시를 빼앗아서 통제하는 것, 이것도 capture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잡다라는 뜻을 가진 비슷한 단어들이 몇 개 더 있잖아요. 얘네들이랑은 어떻게 다를까요? 이 미묘한 차이를 아는데 정말 중요해요. 화면을 잘 보세요. Capture는요, 힘이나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완전히 내 통제 아래 두는 그런 느낌이 강해요. 반면에 catch는 그냥 움직이는 공을 잡는 것처럼 일반적인 상황에서 쓰고요. Arrest는 경찰이 범인을 체포하는 법적인 행위, 그리고 seize는 갑자기 아주 강하게 무언가를 확 낚아채는 느낌을 줍니다. 느낌이 조금씩 다 다르죠?
그런데요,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도 과연 캡처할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캡처는 눈에 보이지 않은 것도 붙잡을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두 번째 의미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순간이나 아이디어처럼 형태가 없는 것들을 붙잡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순간을 포착할 수 있어요. 영어로는 capture the moment라고 하는데요. 이건 주로 사진이나 영상으로 아주 특별한 순간을 기록으로 남긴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이 문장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The photographer, 그 사진작가는 managed to capture, 가까스로 포착해냈다. The moment, 그 순간을 the bird took flight, 새가 날아오르는. 어때요? 그냥 두면 사라져버릴 찰나의 순간을 사진으로 딱 하고 붙잡아둔 그런 느낌이 들죠?
또 우리는 본질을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capture the essence라고 하는데요. 주로 그림이나 글 같은 예술 작품에서 어떤 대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나 분위기를 완벽하게 표현해냈을 때 쓰는 말이에요.
예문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The portrait, 그 초상화는 perfectly captures, 완벽하게 담아낸다. The essence, 본질을 of her personality, 그녀 성격에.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면 마치 그 사람의 성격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뜻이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현대적인 기술 분야에서 캡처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주로 디지털 정보를 기록하고 수집하는 상황에서 정말 많이 쓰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screen capture입니다. 말 그대로 스크린을 캡처하는 거죠. 컴퓨터나 스마트폰 화면에 보이는 걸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는 행위. 우리가 평소에 정말 많이 쓰는 스크린샷이랑 완전히 같은 뜻입니다.
다음은 carbon capture인데요. 우리말로는 탄소 포집 기술이라고 해요. 공장 같은 곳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기 전에 그걸 미리 딱 붙잡아서 모으는 기술입니다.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아주 중요한 기술 중 하나죠.
그리고 영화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모션 캡처도 있습니다. 사람의 실제 움직임을 데이터로 기록, 즉 캡처해서 그걸 디지털 캐릭터에 그대로 적용하는 기술을 말해요.
이 모션 캡처는 보통 이런 3단계로 작동됩니다. 첫째, 배우가 온몸에 센서가 달린 특수한 옷을 입고요. 둘째, 여러 대의 카메라가 배우의 모든 움직임을 데이터로 기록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얻은 움직임 데이터를 3D 캐릭터에 그대로 입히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의미입니다. 이번에는 비즈니스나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캡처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볼게요. 여기서는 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관심이나 시장 같은 것들을 차지한다는 의미로 확장됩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는요, 회사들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죠. 이걸 영어로 capture market share라고 합니다. 경쟁사 고객들을 우리 고객으로 만들어서 시장에서 우리 회사의 몫을 더 크게 만드는 걸음이에요.
자, 예문도 함께 읽어볼까요? The company, 그 회사는 lowered prices, 가격을 내렸다. To capture, 차지하기 위해서 a larger market share, 더 큰 시장 점유율을. 문장 전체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 company lowered prices to capture a larger market share.
잘하셨어요.
그리고 또 누군가의 관심이나 상상력을 사로잡을 때도 이 단어를 쓸 수 있어요. 어떤 책이나 영화가 너무 흥미진진해서 사람들 마음을 완전히 빼앗고 계속 그것만 생각하게 만들 때 쓰는 아주 멋진 표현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Capture라는 단어는요. 첫째, 물리적으로 사람이나 도시를 붙잡는 것. 둘째, 사진처럼 순간을 기록하는 것. 셋째, 그림처럼 본질을 표현하는 것. 넷째, 기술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즈니스에서 관심이나 시장을 차지하는 것까지 의미했습니다. 어때요? 무언가를 꽉 붙잡아서 달아나지 못하게 한다는 이 하나의 핵심 이미지에서 정말 다양하게 뜻이 뻗어나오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이 한 문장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Capture는 전쟁터에서는 승리의 행위이고 카메라 렌즈 속에서는 기억의 마법이다. 오늘 정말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복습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